장관님, 이제 업무 파악은 얼추 다 됐죠?
네. 네, 그렇게 했습니다.
예.
네.
혹시 추자도라고 합니까?
네, 추자도 제주도 네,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가보신 적은 없죠?
네, 가본 적은 없고 제가 보고받은 적은 있습니다. 네, 네.
예, 지금 제가 띄워놨습니다. 좀 볼상사나운데요. 추자도 항만 사진요. 여기 보면 그 중기부 중소기업 판로지원법에 따라서 관급자재를 그 사용한 항만공사가 콘크리트 불량으로 이렇게 표면에 균열이 가고 그것이 아주 속 깊이 바닥까지 균열이 가고 있습니다.
네.
밑에 빨간색 네모 상자는 거기가 이제 항만 확장공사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게 일 년 넘게 방치되어 있어요. 공사가 중단되고. 그래서 지금 우측 하단에 이런 흉측스러운 모습으로 방치되어 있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어선들이 장기간 접안도 못하고, 그 다음에 이게 생업에 막대한, 이게 어항인데 배들을 접안을 못하니까 생업이 막대한 지장이 있고, 만일에 태풍이 몰려온다면 피항할 곳도 없습니다. 문제는 이게, 어, 바닷물에 늘 노출되는 곳이라 그 바닷물이 들어가게 되면 콘크리트가 부식되어서 안전에도 문제가 됩니다. 이거 혹시 보고 받으셨나요?
네, 광주지방, <laughs> 광주지방청에서 관련 상세를 보고를 해왔습니다.
예, 어찌, 어찌 하려고 합니까?
다시 한번 제가 조금 더 재검토한 이후에 의견을 네.
그, 이게 단지 여기만의 문제가 아니라 레미콘 업체 같은 경우는 이 거리 제한, 시간상의 제약 때문에 그 삼십 분 이내, 늦어도 뭐 보통은 한 시간 이내에 다 도착하는 곳에 거의 독점입니다. 중소기업이라 하더라도. 어, 그런데 이 경우는 원거리입니다.
네.
가장 가까운 육지가, 육지도 아닙니다만 보길도 노화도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직선거리. 그런데 요 레미콘사가 있는 곳에서 육상, 다시 추자도에서 그 신양항에서 추자항까지 도합 십구 킬로미터 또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분들이 당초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도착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콘크리트 케이에스씨 시공 시방서에 따르면 늦어도 한 시간 삼십 분 내에 도착해야 된다. 그런데 실제 그래 하겠다고, 어, 그렇게 해서 수의 계약을 했어요. 문제는 세 시간이 걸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 경화가 일어나고 이런 콘크리트 아까 사진처럼 불량이 생기는 거죠.
어, 문제는 이게 몇 차례 어, 현장 검증을 같이 했어요. 당연히 뭐 문제 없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근데 정작 그 광주 전남 중기청에서 이거를 어, 중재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일방적으로 어, 뭐 판로지원법에 따라서 이 그 레미콘사만 두둔한 거예요. 이 공사의 발주처는 제주도청입니다. 제주도청이 어, 현장을 충분히 검증, 전문가들과 함께 검증해서 어, 뭐 판로지원법상 어, 하자가 생기는 경우, 공사의 품질이 저하되는 경우는 그 관급자재 사용 어, 예외 조항이 있어서 그 조항에 따라서 협의를 했는데 세 번에 걸쳐서 다 불인정하고 어, 불가 판정을 내린 거예요. 이게 정말 살펴보셔야 될 게 이런 일이 비단 여기뿐이겠습니까? 중소기업들도 독과점 상태에 있는 곳들은 이런 갑질이 횡포가 뭐 허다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무작정 보호할 것만은 아니다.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하셔서요. 이 관련해서 그 시간이 다 됐네요. 어, 검토 결과 보고해 주시고 전반적으로 이런 관급자재 중기 중소기업 판로 지원에 따른 이런 관급자재 사용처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어, 제가 좀 더 예, 검토한 다음에 다시 의원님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개선 방안 보고해 주십시오. 예.
네.
네, 네, 김정호 의원님 질의 수고하셨습니다.